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2.
인텔 익스트림 마스터즈 카토비체 2023 23 경기 이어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 다 무난하게 앞마당 가져가고 있고요. 우주관문 올려주고 있는 김도우, 조성주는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해서 앞마당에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재밌는 매치업 시작이 됐고요. 사이클론 뽑아주면서 트리플 가고 있는 조성주입니다. 오, 또 사신이 올라가서 우주관문도 보고요. 황혼의회까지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과연 볼 수 있을까요, 조성주? 황혼의회까지는 확인하지 않고 일단 내려갑니다. 두 번째 테크는 나중에 봐도 된다는 마인드. 왜냐면은 우주관문 다음에 트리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앞마당에 내려갔을 때 테크 건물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살려주는 모습이에요. 김도우 선수가 트리플이 아니라 앞마당만 먹은 상태에서 일단 돌진 광전사 그리고 관문을 늘리고 있는 모습. 반면에 조성주는 트리플이다 보니까 당분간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질 못하면은 김도우가 말려요. 이런 김도우의 앞마당만 먹고 병력을 짜내는 플레이는 상대방이 공격적으로 겁도 없이 센터로 나오거나 공격 오거나 했을 때 잡아먹고 역러시로 이득을 거두는 이런 플레이란 말이죠. 근데 조성주가 트리플을 갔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트리플 쪽에 돈을 400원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병력이 없고, 병력이 없기 때문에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그렇단 말은 나가는 타이밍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김도우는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지금 진 거예요. 아, 지금 병력 찍고 막 시간 증폭을 돌진에 쓰고 있는데 가위바위보 싸움 너무 안 좋아요. 트리플이 너무 늦습니다. 이게 진작에 지었어야 됐는데 조성주가 공격 오는 것만 신경을 쓰고 있어요. 앞마당 파고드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김도우 나오는 걸 먹어주려고 할 텐데 조성주가 지금 나갈까요? 조성주가 한번 나가보는데 오, 좀 과감하게 나가는 거예요 이거 조성주. 오, 근데 반응 바로, 와, 이것도 염두에 뒀나요? 반응 바로 해줍니다. 건설로봇 몇 개가 잡히는 상황이지만 이거는 조성주 입장에서 아, 짜냈네. 옛날 천천히 나가서 트리플 돌리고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싸우면 내가 이기겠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조성주가 넉넉고 있는 거를 김도우가 원했지만 조성주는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 김도우 뒤늦게 이제 거신 그리고 전멸 체제 전환을 하고 있고요. 조성주 1, 2업에다가 지뢰 해병 불꽃 무료선이 있습니다. 냉정히 봤을 때 조성주가 제대로 자리 잡고 싸우면은 김도우의 병력들이 녹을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죠? 야, 사령부는 거들 뿐. 이거 조성주 끝내는 거. 이거는 가면 끝나는구나. 일꾼 동반합니다. 뭐 굳이 길게 갈 필요 있음? 내가 지금 질 수가 없는 타이밍인데. 공격 가고 있는 조성주. 김도우 막아낼 수 있는 자, 전략 소환했고요. 거신 하나 나왔습니다. 김도우 앞마당에서 막아야 되는데, 근데 앞마당에서 막으면은 조성주 안 가면 그만이에요. 일꾼 빼면 그만이거든요.
일단 연결체 날아갔고요. 조성주는 빼줘 일꾼 그냥. 조성주의 발빠른 판단에 김도우가 다시 한번 또 멀티를 파괴당하는 모습. 물론 테란도 이 많은 일꾼들이 나왔다가 다시 복귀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원 채취 못하는 시간이 길긴 해요. 그래도 다시 이제 돌아가면은 어쨌거나 3베이스가 돌아가는 거고, 지금 현 병력들이 안 그래도 김도우 병력보다 질이 좋거든요. 계속적인 압박도 할 수 있는 상황. 폭탄 드랍 가나요? 시야 끊어주고요. 와, 폭탄 드랍. 김도우 깔끔하게 막아낼 수 있을까요? 재련소 당연히 터지나요? 터졌고요. 허리 돌리는 조성주. 병력 계속 찍어줍니다. 그러면 3시 쪽도 노려줄 수 있는데 김도우 병력 배분 잘 해놨을까요? 이거 또 본진 갈 수 있거든요. 아, 김도우 순환시대. 아까 채팅창에 살짝 봤을 때 아니 김도우가 손해본 게 없는데 그렇게 불리한가요? 라는 채팅이 있었는데, 이런 최고의 선수 상대로는 빌드 싸움 진 다음에 경기가 무난하게 흘러간다. 이겨내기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김도우 어떻게 하나요? 그냥 공격 가나요? 에라 모르겠다? 갑니까? 아, 김도우도 가다가 다시 물리는데, 물리는 거 보면은 오히려 좋아 외칠 수 있는 조성주. 어? 달 도망가네? 나도 공격 계속해야지. 수비하러 돌아오던 폭탄 드랍 병력들이 다시 한번 나갑니다. 근데 김도우도 다시 한번 나오고 있어요. 폭탄 드랍과 함께 김도우의 병력들도 가는데요. 근데 먼저 치는 쪽이 무조건 이깁니다. 유명한 사자성어가 있죠. 선빵 필승. 일단 역장 잘 들어갔는데 조성주 상대방의 본진을 미리 때리고 있는 상황. 그리고 사령부 옮겨줍니다. 건설로부터 또 벙커 회수 안 한 거 너무 좋은데요. 저는 프로게이머 선수들한테 당연히 이제 현역 선수들한테 이렇게 조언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저 벙커 75원 먹겠다고 회수하는 거 진짜 안 좋은 플레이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와, 벙커 때문에 시간 오래 끌고요. 무기고 완성돼 있어 땅거미질이 안 보이고요. 본진은 장악 다 했고요. 김도우 1승 2패 김도우가 조성주 만났는데 첫 번째 세트 인구수 2배 차이 납니다. 아, 지금 깜빡거리는 거 보세요. 프로토스 본진과 앞마당이 깜빡거립니다. 인구수 3배 차이 나요. 아, 고개 갸우뚱하고 있는 김도우. 노림수는 좋았는데 조성주의 빌드가 좋았고, 그리고 조성주가 넉넉히 나가는 상황이 나왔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자, 김도우 전진 관문을 하나 더 지었습니다. 광전사도 찍고 있고요. 마침 조성주가 건설로버 정찰을 안 했습니다.
근데 1세트와 마찬가지로 또 벙커를 빨리 지으면 막아낼 수 있긴 한데 만약에 벙커를 안 짓는 빌드로 간다면은 조성주가 초반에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김도우는 이번 세트 지면 1승 3패가 되기 때문에 조별리그 이후를 바라보기가 힘들거든요. 벙커를 지어요. 이러고 만약에 사신이 광전사를 만난다 이렇게 되면은 난리가 납니다. 김도우는 못 이기는 게임이 되는 거예요. 사신이 지금 토스 기지로 안 가고 전형적인 크랭크님 리플 좀 봐주세요. 테란 이거 맵 핵 아닌가요? 지금 전진관문을 한 번에 못 찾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맵 핵 아닌 척하는 움직임인 것 같은데 라는 게임 같은 그런 느낌. 건설로봇 반응 좋고요. 하지만 사신이 광전사를 마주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토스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해병 하나 잡혔어요. 그리고 또 벙커 완성됐고요. 일꾼 도망가는데 하나 잡아주는 모습. 오, 사령부도 완성시키고 건설로봇 바로 또 빼줍니다. 야, 김도우 조금 더 해야 돼요. 이건 안 좋은 거거든요. 토스 입장에서. 이미 불리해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여러분들. 더 해야 돼요. 일단 앞마당 무시하고 올라갔는데 컨트롤 싸움 추적자만 잡으면 별로 무서울 게 없긴 하거든요. 근데 안 잡히는 김도우의 컨트롤 굉장히 좋고요. 추적자 데리러 가는 추적자 오, 잡혔고요. 이렇게 되면 이 병력들 최대한 빨리 살아가야 되는데요. 근데 정말 많은 병력이 올라왔기 때문에 오! 폭풍함까지. 아, 근데 봤어요. 이게 될까요? 연결체 이걸 왜 짓냐면은 이 근처에 보호막 충전소를 지어서 충전소 과충전까지 써주겠다는 겁니다. 지금 게임이 일반적이지 않은 게임이 됐는데 더 꼬아야 돼요. 여기까지 하는 거는 김도우가 이제 배수의 진을 친 겁니다. 조성주가 지금 저 연결체 위치를 알면은 전차를 옮겨서 위쪽에서 때려줄 수 있긴 하거든요. 조성주도 거기까지는 의식을 못하고 있는 상황. 바이킹을 두 개씩 찍어줍니다. 오, 재밌는 빌드. 조성주 일단 보호막 차는 거 보이거든요. 이제 슬슬 그 의도를 알 수 있겠죠. 벙커 더 지어주고요. 사이클론이 무는데 충전소 과충전 안 써도 버텼습니다. 폭풍함이 더 추가가 될 거거든요. 지옥의 kiting. 근데 지금 때리고 도망가는 게 뭐 벙커 때리고 해병 잡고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바이킹을 잡아야 되거든요.
바이킹을 잡아야 됩니다. 바이킹 점사. 충전소 가충전 뭐, 바이킹은 잡혔나요 지금? 순식간에 목표물 고정과 함께 바이킹으로 폭풍 하나 잡아버린 조성주 또다시 한번 물러갑니다. 이번에는 버텼는데 바이킹이 쌓이고 있고요. 일꾼도 꾸준히 찍고 있는 조성주 자원도 참 많이 먹고 있습니다. 보호막 충전소 도배. 계속 건설 로봇이 따라 붙으면서 바이킹과 사이클론을 고쳐주고 있는 디테일한 컨트롤 좋고요. 바이킹 아직도 못 잡았어요. 전차까지 뽑은 상황. 바이킹 6기 됐고요. 폭풍 물러가는데요. 오, 근데 또 바이킹이 안 잡혔습니다. 조성주 컨트롤 보세요. 바이킹을 잡아야 폭풍함도 마음 놓고 이득을 더 볼 수 있는데 바이킹이 쌓이고 있고요. 사이클론으로 또 폭풍함 물고 있는 상황. 바이킹 가나요? 김도우는 배수의 진을 쳤는데 일단 스캔 쓰면서 달려듭니다. 바이킹! 폭풍 하나! 오! 김도우! 아슬아슬하게 버텨줍니다. 김도우 이제 본진 자원 좀 동날 때가 됐거든요. 이쪽으로 옮겨줄 필요가 있는데 일단 폭풍함! 아! 충전소 가충전 썼는데 잡혔어요. 테란기지 앞에 연결체 짓고 넥서스 짓고 쉴드 배터리 받고 완전 진을 치고 있는 프로토스 폭풍함 또 잡혔고요. 아, 폭풍함 숫자가 너무 줄어들었습니다. 이미 앞마당을 가지고 있는 테란 상대로 폭풍함마저 없으면은 후반 운영이 안 되거든요. 조성주가 김도우의 앞길을 또 막으려고 합니다. 달려드나요? 폭풍함 또 아슬아슬하게 살리는데 성공했죠. 바이킹이 자꾸 안 죽잖아요 저렇게. 그리고 꼼꼼히 또 자동 수리로 바이킹을 살려주고 있는 조성주. 목표물 고정 한번 물고 스캔 뿌린 다음에 폭풍함 잡으러 가는데요. 어우, 김도우도 대단한데 조성주가 더 대단하면은 이 경기는 조성주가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바이킹이 왜 자꾸 안 죽죠? 이제는 보호막 충전소 타격받습니다. 폭풍함 4기. 바이킹 숫자는 그 이상이고요. 바이킹 또 안 쳐졌고요. 잡으러 갑니까? 폭풍함 2개 잡혔고요. 또 잡히고요. 아, 인구 사이가 점점 벌어집니다. 한 세트도 없어요. 이재선, 변현우, 김도우 다 전패거든요 지금.
전차 앞세우면서 이제는 김도우의 유일한 자원줄 멀티 전진기지 타격합니다. 너무 가뿐히 막아내요. 애지간한 테란이면은 좀 컨트롤 실수하면서 폭풍함에 진짜 발 동동 구르는 그런 구도도 나올 수도 있었는데 조성주는 허용하지 않아요. 더 이상 바이킹 안 찍죠. 이 기지만 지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벙커도 박습니다. 그러니까 판단이 요즘 유행하는 챗 GPT 거의 AI예요. 그러니까 모든 판단이 그냥 스타2를 득도한 느낌으로 해주고 있거든요. 아, 스캔 뿌려서 상대방 병력 별거 없는 것도 알고 있고요. 마지막 전투 나오겠는데요. 벙커 쪽으로 도망가는 조성주. 벙커 없어도 이길 만한 경기인데 벙커 안에 들어가는 조성주. 바이킹 내려하지 않는 거는 글쎄 내려앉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운영을 하는 걸까요? 오, GG. 야, 조성주.